컴까기. 어, 뭐야 이거? 어, 이거 초반에 돈 백 원 주네. 아, 큰일이다. 나의 숨겨진 밀리 실력 미천이 다 드러나게 생겼다. 아, 이 초반에 이거 다 트랩이 있네. 여기 시야 보여서 보니까. 잠깐만. 일단은 딱 화면 세팅을 해주고, 그 다음에 아, 방금 전에 pylon을 지었어야 되는데, 아, 이게 기본적인 빌드인데, 야, 이게 멀티를 딱히 지을 필요는 없네. 야, 근데 컴깍이면 보통 초반에 되게 빨리 나오지 않나?
부족합니다.
아, 저 앞에다가 포토를 지을 걸 그랬다. 잠깐만, 다시 할래. 오케이. 자, 맨 처음에 probe를 뿌려주는 컨트롤. 야, 이거 시작하자마자 pylon을 하나 지어야 되는 거 아니야? pylon 여기다가 딱 하나 짓고, 나는 일단은 어차피 첫 판이니까 좀 지켜보게. 그 다음에 빠른 정찰. 어, 이거 뭐야 이거? 오, 이거 쓸 수 있네? 잠깐만. 그 다음에 여기다가 오케이, 그렇지. 아주 좋아. 아, 이 시작에 이렇게, 와, 이거 영웅이네.
명령을 내리시죠.
초반 방어용.
정신체어 명령.
아, 이런 게 있구나. 잠깐만요.
어디가 아프세요?
일단은
즉시 가겠습니다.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이거 상대 유닛이 뭐냐?
호출하신 분,
그 나는 너 어차피 잠깐만, 이거 빨리 와. 아, 이거 돈 넣고. 야, 그냥 저기에 가 있어. probe는 계속 만들어줘야 돼, 그지? 아, 이게 씨, 나의 숨겨진 실력이 여기서 이제 다 뽀록나게 생겼구만. 야, 이거 초반에, 아, 여기 가서 멀티를 지을 걸 그랬나? 아, 멀티 지었어도 되겠네.
정신체어 명령.
일로 오자. 자, probe 지어주고. 어차피 pylon을 하나 더 만들긴 해야 되거든?
명령을 내리시죠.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잠깐만. 그 다음에 여기다가 포토 캐논을 만들어주면서 여기다가 멀티를 짓자. 어쨌든 멀티를 짓지 않으면, 자, 괜찮아요, 괜찮아요. 벌써부터 오면은 저기 정말 양심이 없는 거지. 쓰레기 자식이지. 컨트롤. 그렇지. 정확한 probe 클릭. 아, 아니 프로게이머들 이거 드래그 어떻게 이렇게 빨리 하는 거야? 이거 드래그만 해도 힘들어 죽겠는데. 내가 마우스가 느려서 그런가?
됐어. 이제 곧 있으면 올 때가 됐는데. 자, 포토 캐논을 지어줍시다. 언덕 포토도 하나 지어주는 게 좋겠지? 이쪽으로 와가지고. 근데 굳이 미네랄이, 아, 여기, 아, 천오백 원씩 밖에 없네. 멀티를 굳이 지을 필요는 없지만 그래도 여기다가 언덕 포토 하나 만들어주고요. 어쨌든 초반에 몰려올 것 같아. 초반에 좀 많이 몰려올 것 같아. 많이. 그러니까 포토 캐논을 빨리 만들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역시 수비엔 포토 캐논이지. 야, 포토 캐논만으로도 깰 수 있지 않을까? 이 모든 맵, 맵 모두를 그냥 포토 캐논으로 다 뒤엎어버림, 막 다 해놓으면은 깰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좋았어. 가스 캐주자. 아니 뭐야 이거 가스가 왜 이래. 사실 가스를 캐도 지금 쓸모는 없지만 어차피 포토 지을 거라서. 오케이.
도울 일이라 당장 처리하지.
뒤로 와있어. 저 메딕을 이용해서 뭔가 zealot medic 조합이라든지 이런 거에도 괜찮을 것 같기도 한데 그런가 좀? 컴퓨터의 인공지능이라서 멍청해가지고. 자, 어차피 그리고 나중에 가스가 모자랄 거야. 가스를 캐두자. 내가 스타리그를 많이 봐서 알아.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가스는 굉장히 귀중한 자원이에요. 가스로 인해 그 종족이 강해질 수도 있고 약해질 수도 있다고. 여기 두 마리, 여기 뭐야 이거. 캐. 너 가스 캐라. 얘 왜 안 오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거 넥서, 넥서스 지을 자리 되냐 근데 이거? 되겠지? 테크 안 올려도 되겠지? 그리고? 자, probe나 하나씩만. 그래야 넥서스 큰일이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괜찮아. 이거 백오십 원밖에 안 해요. 멀티가 더 중요해. 고작 이 정도쯤이야. 그리고 여기 어 트랩도 있잖아. 초반 방어용 트랩까지 있어. 프로토스는 이게 좋다니까? 한 마리만 있어도 계속 지을 수 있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정말 사기적인 종족이야. 자, 이제 좋아. 빠른 테크. 자, 이제 테크를 올려봅시다. 와, 개넓어. 로스트 템플이 원래 이렇게 넓었나? 저는 사실 아는 게 로스트 템플밖에 없어요. 이거 맵 수정돼가지고 막 여기 이상한데 뭐 막 언덕 같은 게 하나 더 있는 거 아니겠지? 어, 하나 더 있지 않네요. 아, 근데 저게 위치를 모르겠는데. 왠지 저게 위치를 알아야 될 것 같은데.
초반 방어형 트랩도 있고 일단은 뭐 지금 상당히 안전합니다. Probe를 좀 많이 뽑자. 자, 이제 게이트웨이.
아군 전선이 교전 중입니다.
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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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야, 프로토스야 저 새끼. 야, 프로토스야. 괜찮아. 나, 나 포토 캐논 많이 만들어놔서 이미 맞고도 남아. 야, 맞다. 이거 업그레이드 하고 있어야지. 아, 포토 캐논 더 만들어. 야, 얘 뭐, 왜 못 나가냐? 괜찮겠지? 오케이. 인공지능 멍청하고. 야, probe 두 마리 만들고. 여기 쟤, 저 새끼 이제 나중에 공중도 뽑을 것 같으니까 포토 캐논. 야, 뭐야, 왜 저그도 있어? 이 새끼들 왜 동맹을 맺은 거지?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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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야, 일로 나와. 포토 지어. 좋아, 포토의 힘으로. 오케이. 본진에 자원 많아. 아, 나중에 뮤탈도 올 것 같은데? 그러면은 여기다가 본진에다 포토 캐논을 깔아두자. 와, 난 역시 진짜 와, 리얼 몽상가다. 와, 이 정도면 완전 강민 수준인걸? 정말 쩔어. 효율적이야.
아군 전선이 교전 중입니다.
어디 마린 주제? 마린은 포토 캐논을 당해낼 수가 없습니다. 괜찮아요. 야, 백오십 원으로 정말 많이 막았어. 그리고 나중에 dragoon도 뽑을 거야 내가. 오케이. 그 다음에 테크를 올립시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야, 맞다. 여기다가 게이트웨이 지어도 여기 dragoon 못 나가잖아. 아, 아, 그러면은 이거를 이 너는 테크만 올려. 테크만 올리고 shield up을 하자. 이게 보통 컴까기는 막 업그레이드가 계속 있던데 쉴드 업그레이드만 많이 하면 되지 않을까? 그럼 괜찮겠지? 일로와. Probe가 좀 많이 필요하니까. 아, 건물 짓는데 왜 이렇게 오래 걸려? 야, 포토 캐논으로 천천히 전진하자. 포토 캐논으로 전진하면 괜찮을 것 같아. 이게 생각해보니까 일 대 삼이었던 것 같은데? 이제 생각해보니까.
이거 너무 불합리한 거 아니야 이거? 업그레이드 됐다. 뭐야 이거? 아, 공업 Templar Archive를 만들어야 되네요. 그러면은 어, Templar Archive 만들 거면 아둔의 성지, 그 다음에 photon cannon. 나중에 얘네 막 battle cruiser 같은 거 만드는 거 아니겠지? 좋아 좋아, 아주 잘 되고 있어. 야, 돈이 근데 좀 많이 딸린다? 이거 probe가 더 많아야 되나? 오, 여기 여기 여기다 멀티하면 딱 될 것 같아. 야, 그리고 이 중앙을 먹어두면, 야, 포토러시 가자 이제. 얘 러시할 타이밍 같아. 지금 딱 타이밍이. 타이밍 봤어. 상대방이 지금 방심하고 있는 이 틈이야. 너 나오고, 그 다음에 이 새끼가 앞마당을 먹었는지 한번 확인해보고. 앞마당 안 먹었어. 여기도 분명 적이 있을 겁니다. 컴퓨터는 멍청하기 때문에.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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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만들고 있다. 아, 좆됨. 좆됐어 좆됐어. 걸렸어. 와, 컴퓨터 이 자식. 가자 이제. 야, photon cannon 가는 김에 더 만들고. 오케이, 좋아, 가자. 너는 엿다가 계속 공사를 해. 너는 가서 포토로 이제 러쉬를 준비해야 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괜찮아 괜찮아. 이거 맞고도 남습니다. 아, 이거 다, 다 만들어줬어야 되는데. 야, 맞다. 이거 Templar Archive. 너 Templar Archive 만들고 들어와. 오케이, 막았죠? 아주 쉽게 막았죠? 아, 안돼. 제발 살려줘. 아, 야, 안되겠다.
업그레이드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Probe 두 마리가. 아, 쟤 저기 가만히 서 있는데? 야, 지어. 오케이. 딱딱 붙어가지고 지어. 앞마당을 막아, 아예. 좋아. 오케이, 오케이. 그 다음 너는 저쪽 정찰 가봐. 좋아, fast 정찰. 이렇게 빠른 정찰은 너 상상도 못했겠지? 너 일로 와있고, 나 미네랄이 많이 필요하니까 멀티를 지어주고, photon cannon. 아, 좆됨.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졸라 많이 만들어 그냥. 그러다 보면 하나쯤은 완성되지 않을까? 하나만 완성되면 되는데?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하나도 완성이 안 되는데? 좆됐다. 아, 예, 빨리 만들어야 될 것 같은데?
아군이
쟤네 오겠다 이제. 이거 다 막을 수 있을 만큼 포토 캐논 많이 지어야 돼. 내 멀티 날아가 이러다가. 괜찮아 괜찮아. 야야야야, 이거 안 때린다, 이거 안 때린다. 인공지능 멍청해요. 좋아. 됐어 됐어. 미네랄 알차게 잘 쓰고 있어 이 정도면. 오케이. 자, 쉴드 업그레이드 한 번 더. 튼튼하게. 진짜 내가 이걸로 깨본다. 야, 근데 이 맵 한 삼십 분이면 깬다는데 씨발 이 맵을 어떻게 삼십 분 안에 깨? 미친 거 아니에요? 야, 미네랄 다 거덜나기 시작하는데? 야, 너, 너네, 너네 한 주먹만큼 일로 와. 아닌가? 여기 미네랄 많은 건가 아직? 캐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아, 저기 저그는 creep 때문에 저그가 사기네. Creep 때문에 짓기가 힘들잖아. 그 pylon은 어? 적이랑 나랑 이거 공유돼야 되는 거 아니야? Creep은 공유하는데 왜 pylon은 어? 저, 어? 공유를 안 해. 잠깐만. 앞마당 먹었냐? 이 새끼들? 어, 앞마당 먹어간다. 먹고 있다. 지어. Pylon 두 개. 오케이. 너네는 여기서 캐고. 좋아, 이 정도면 됐어. 안 들키겠지? 안 때리면은 컴퓨터는 인식을 안 하겠지? 일단 앞마당부터 뽀개자. 일단 포토 한 여섯 개, 일곱 개, 일곱 개 정도 만들어주고. 아, 제발. 아니, 말도 안 돼. 이거 어떻게 알아, 이걸. 말이나 돼? 취소 눌러.
공격받고 있습니다.
괜찮아, 완성될 거야. 부서지기 전에 취소해. 아, 제발 완성되라. 아, 아, 미치겠네 진짜. 아, 이제 완성됐는데. 와, 야, 이거 포토캐논으로는 답이 없어. 이거 이거 안 돼. 이거 안 되겠다. 이거 병력을 뽑아야 되겠어요. 아, 뒤늦은 후회. 아, 야, 업그레이드 빨로 밀자. All dragoon 가자, all dragoon. 아, 나 이럴 거면은 차라리 프로토스를 하지 말걸. 근데 그나마 프로토스에서 이렇게 포토캐논으로 막는 것 같긴 한데, 잠깐만. 일로 와가지고 게이트웨이를 여기에다가 짓자. 게이트웨이를 여기에다가. 괜찮아. 얘네 이거 못 들어요. 절대 못 들어요. 얘네 수준이 그렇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Zealot 발업, 공, 방, 쉴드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다 해주자. 아, 야, probe, probe 죽인다. 야, 일로 뭉쳐. 잘하시는 분들 보면 이렇게 막 probe 뭉치던데, 이렇게? 튀어있어, 그냥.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나 돈 많이 벌었어. 야, 내가 이게 맵이 너무 좁아. 트, dragoon 만들어. 야, 빨리, 빨리, 빨리. 괜찮아, 괜찮아. 이 씨박 새끼들, 이게 상태가 어떤 거지? 뭐야, 이거? 옵저버를 왜 보내, 여기다가. 얘는 뭔데? 아, 내 뒤졌다, 이 씨, 새끼들. 너네, 네, 너네, 너 꼼짝 말고 가만히 있어. 새끼들 모든 것을 다 봐주지. 뭐야, 이거. 잠깐만. 아니, 근데 여러분 어차피 컴퓨터인데 뭐? 이 정도는 괜찮지 않아요? 그래. 내가 맵을 보면서 거기에 빌드에 맞춰서 내가 뽑아주면 돼. 맞다. 야, 이, 이거, 아, 사거리업을 안 했어. 야, 뭐야, 얘네 이게 보이나봐. 야, 이 사기꾼 새끼들아. 얘 나를 어떻게 보는 건데? 나 때리지도 않았는데. 이거 봐, 나 안 때리면 원래 안 보여야 되잖아. 컴퓨터는 내가 다 보이나봐. 와, 이 개 사기꾼 새끼들. 미치겠네. 이 새끼들 돈 얼마 있는 거야, 이거? 돈 무한 아니야? 이거 시작부터? 이게 말이 돼? 잠깐만. 나, 나, 나 이게 진짜, 나 원래 주종족이 저그거든요? 저 저그로 한 번만 다시, 진짜, 아, 나 미치겠네, 이거. 내가 잘못했어. 뒤졌다, 씨벌놈들. 내가 저그 나온 이상 너네 다 끝났어. 야, 솔직히 님들도 이거 궁금하죠? 컴퓨터 어떻게 돼 있는지. 뭐야? 이 새끼들. 뭐야, 얘네 정상이었어? 아무것도 없는 거였어? 근데, 근데 어떻게 저렇게 했어? 어떻게 했냐고? 야, 맨 처음에 이거 딱 한, 한, 일단 쳐들어가. 그렇지.
정신체어 명령.
이걸 쳐들어가, 일단. 하나. 저거 봐. Spawning pool, 어? 언제 만드는지 그런 거 다 지켜봐. 좋아, 구드론 빌드. 나 overlord 하나 만들어주고, 그렇지. 뭐야, 얘 왜 벌써 overlord 두 마리야? 이 사기꾼 새끼. 야, 야, 이거 갖다 한 마리를 매, 미리 쳐들어가가지고 죽이는 게 원래 요령이었나봐.
명령을 내리시죠. 걱정 마십시오.
원래 저렇게 했어야 되나 본데? 아, 이거 hatchery를 더 만들어야 되는데. 이게 내, 내 기억에 드론 열두 마리까지 만든 다음에 spawning pool 만드는 거였나 그랬을 텐데. 근데 이거 맨 처음에 백 원을 주니까, 야, 이거 넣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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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어. 아니야, 일단 hatchery부터 짓자. 이거를 생더블이라고 하던가? 좋아. 전문 용어 나왔죠? 썽, 생더블.
도울 일이라도
왜 개사기인데 이거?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야, 뭐야? 내 메딕 하나 어디 갔어?
정신 차려 명령.
야, 한 마리는 죽었다. 한 마리는 죽었어 이미.
도울 일이라도. 알겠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도울 일이라도.
좋아.
말하세요.
일단 한 명 끝냈고. 두려울 게 없어 난. 야, 이제 spawning pool 올려야 돼. 괜찮아요. 이거 zealot 이겨요.
명령을 내리시죠.
메딕도 붙어있고.
도울 일이라도.
Pylon부터 부셔야 되나?
명령을 내리시죠.
아, 근데 자꾸 이거 때리네? 아, 그냥 저거 내가 컨트롤 해줄 겨를이 없기 때문에 저렇게 해줄게요. 괜찮아, 괜찮아. 초반에 돈 나쁘지 않아. 오케이.
명령을 내리시죠.
Zealot 나와도 무섭지 않죠? 아니 근데 probe, 아니 저게 왜 한 마리 죽어있지 메딕이? 죽으면 안 되는데? 아, hatchery 만드는데 너무 한참 걸리는 거 아니야? 가스 원래 이때쯤에 올라가야 되냐? 가스 두 개 다 올라가. 가스는 귀중하니까.